아, 뜨거워! 안녕하세요, Dean TV의 딘입니다. 집에서 커튼들 많이 다시죠? 저희도 커튼을 달려고 알아보다가 안뚫어고리 커튼 브라켓이라는 제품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커튼 다실 때 레일형 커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커튼핀이 달려있어 커튼 설치할 때 찔려서 이렇게 피나고 못 박을 때 망치질 잘못돼서 붕대 감고 하셨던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는 설치가 간편한 안뚫어고리 커튼 브라켓을 이용하시면 아주 손쉽게 커튼을 다실 수 있으십니다. 저는 아일렛 커튼이 없어서 링집게를 이용해서 커튼을 달았고요. 브라켓을 구매하니 링집게 열 개를 같이 증정받았습니다. 브라켓 모양은 마치 바다생물 해마처럼 생겼네요. 오른쪽, 왼쪽, 양쪽 달 수 있게 두 개가 한 세트로 들어있습니다. 일반 커튼에 링집게를 이렇게 연결시키고 커튼봉에 끼워줍니다. 그리고 브라켓을 창틀에 끼우고 양쪽에 고정시켜줍니다. 못없이 창틀에 바로 고정시킬 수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. 참 쉽죠? 그리고 커튼봉에 끼웠던 커튼을 들어서 브라켓에 살짝 올려주기만 하면 설치 끝! 참 쉽죠? 자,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쉽게 한번 달아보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